세 개의 사탕이 들어있습니다. 네. 두 개의 사탕은 같은 색깔이고요. 한 개의 사탕은 다른 색깔입니다.
얼른 가라, 가라, 가라. 가위바위보. 마지막이야, 뭐. 가위바위보. 왜냐면 이게 확률이기 때문에 먼저 하면 좋아.
저기 갖고 있어야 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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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지 마.
됐어, 됐어.
와, 씨.
와, 씨.
이건 진짜 운이다, 이거는. 와, 진짜 운 없는 사람. 너무 좋다. 여덟 명 중에 운 없는 사람이 우리 셋이라면 셋 중에 운 없는 사람 꼴등, 꼴등. 행운의 꼴등.
자, 하나, 둘, 셋 이렇게 한 거야.
그래요?
동시에 까볼게요.
이 우리 중에 진짜 최고의 운 없는 사람인 거예요. 진짜, 그죠?
최악이다, 지금.
최악.
나 이거 나온 형 나지.
자,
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
와, 심장 떨려.
아, 자, 자, 자. 하나, 둘, 셋! 둘, 셋! 둘, 셋! 어머니, 어머니 인형 살았어요. 어머니, 어머니 인형 살았어요. 어머니 인형 살았어요.
동해.
잘 갔다 와.
와, 표정 관리 안 돼.
먹어, 먹어, 먹어.
와. 어.